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8장 찬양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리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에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15장 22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야훼께 부르짖었더니 야훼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야훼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야훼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야훼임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지난주일 당회장 목사님의 설교 물이 달게 되었더라는 제목으로 오늘 가정예배 은혜 나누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주님 안에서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여 하나님이 창조하신 풍요롭고 복된 그 환경이 저주받은 환경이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 삶을 파괴하고 몸을 병들게 하는 나쁜 것들이 우리를 둘러싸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물이 없는 절망적 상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430년 동안 종살이하다가 출애굽하여 가나안 땅으로 향했지만 그들 앞에 기다리고 있던 것은 저주받은 환경, 황량한 사막뿐이었습니다. 사흘 동안 길을 걸었지만은 먹을 물을 얻지 못하고 간절히 물을 찾았습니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이같이 타는 목마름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것을 봅니다. 자영업자들은 코로나19의 장기화로 인해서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처절한 몸부림을 치고 있고, 또 청년들은 미래에 대한 목마름으로, 또 일자리와 보금자리에 대한 목마름으로 애타게 물을 찾고 있습니다. 또한 부유하지만은 꿈이 없는 사람들은 영혼의 목마름으로 마약이나 도박 등 쾌락에 몸을 던지기도 합니다. 이 같은 목마름을 과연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두 번째, 독이 든 쓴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목마름 속에 3일 만에 물을 찾았지만 그 물에 독이 들어 있어서 마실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도 음식이나 물에 독이 들어 있으면 식중독에 걸리고 죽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심각한 독은 우리의 마음과 정신에 들어오는 독입니다. 오늘날 동성애의 독, 물질 만능주의의 독, 쾌락주의의 독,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악한 생각의 독이 급속히 사람들에게 퍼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이 써서 마실 수가 없자 모세에 원망하고 불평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원망하거나 불평해서는 안 됩니다. 원망하고 불평할 때 우리 마음에 들어온 독은 급속히 퍼져나가 육신과 정신의 건강을 해치고 삶을 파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늘 성령으로 충만하고 절대긍정과 절대감사로 무장하여서 온갖 독을 다 제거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모세의 기도와 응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원망하고 불평할 때 모세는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한 나무를 물에 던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가 이 말씀에 순종하여 한 나뭇가지를 물에 던지자 독이 든 쓴물이 단물로 변하였습니다. 이 나뭇가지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미합니다. 우리 인생의 독이 든 쓴 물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던지면 절망의 쓴물이 희망의 단물로, 질병의 쓴물이 건강의 단물로, 저주의 쓴물이 부요의 단물로, 또 죽음의 쓴물은 영생의 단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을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인생의 모든 쓴물이 단물로 변하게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할 때에 물이 달게 되었더라 라는 제목처럼 여러분의 인생에 쓴물이 있습니까? 독이 퍼지고 있습니까? 우리 주님 앞에 나와서 성령님께 의지하고 주님이 주시는 십자가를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물이 달게 되어지게 될 믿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문제를 주님께 내어놓고 특별히 우리 당회장 목사님 이 교회를 이끌었는데 부족함 없도록 주님 붙잡아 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우리 은평대교구 모든 성도들의 가정가정이 말씀으로 회복되도록, 주님의 은혜로 회복되도록 우리 같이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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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 인생의 여러 가지 쓴물이 아버지께서 단물로 바꿔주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 믿음 없는 걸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원망과 불평은 모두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로 쓴물이 찾아올 때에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붙잡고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고 절대 긍정, 절대 감사의 믿음으로 아버지 승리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여러 가지 문제와 걱정, 의심을 주님께 가지고 왔습니다. 주님이 모든 쓴물을 단물로 바꿔 주시옵소서. 주님이 대한민국을 지켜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이 나라의 코로나가 속히 사라지게 하시고 아버지의 온전한 교회마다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의 기도로 말미암아 이 나라가 어려움을 이겨냈음을 믿습니다. 이 코로나도 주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기도로 아버지 이겨나가게 하심을 믿습니다. 성령님 인정하고 환영하고 의지하고 모셔드립니다. 주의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당회장 목사님은 성령 충만함의 칠갑절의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 원로 목사님의 뒤를 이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전파하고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는데 귀하게 쓰임받도록 갑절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 들고 서시는 곳마다 5대양 6대주 생명의 말씀 전파되고 세계 선교와 민족 복음화를 쓰임받는 우리 당회장 목사님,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어린 영혼들, 청년들, 우리 3040 세대를 부흥시켜 주시옵시고 하나님 지역과 구역이 더욱더 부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코로나로 성도들의 마음에 아버지 더욱더 뜨거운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셔서 속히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은평대교구 모든 가정 가정마다 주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주셔서 아버지 사철의 봄바람 부는 믿음의 가정, 행복한 가정 되도록 성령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님께서 끝까지 함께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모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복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쓴물을 단물로 변화시켜 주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여러 가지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다 아뢰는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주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 대한민국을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 교회가 더욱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도록 이 한국을 변화시키는 귀한 쓰임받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당회장 목사님 성령 충만의 능력을 칠겹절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 원로 목사님의 뜻을 이어받아 더욱더 5대양 6대주의 생명의 말씀 들고 선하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건강으로 붙잡아 주시고 우리 모든 젊은 세대들 또 우리 어린 영혼들 아버지 말씀으로 자라가서 우리 한국 이끌어가는 우리 교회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은평대교구 모든 성도들의 가정 가정에 주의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시고 모든 문제 모든 질병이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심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